네, 안녕하세요. 점프컴퍼니 대표 박희영입니다. 오늘은 저희 부산 출장 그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는 거의 뭐 일주일마다 이틀은 부산에 출장을 다니는 것 같고, 저희가 점프타워가 분양이 시작이 되면 아마 부산에 집을 얻어서 이사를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산에 이제 많이 자주 가서 부산에서 이제 많은 분들을 만나고 소개를 받고 저희 점프타워를 이렇게 홍보하고 있는데요. 부산 분들이랑 저랑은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예, 뭐 술자리도 잘 어울리고, 어, 제가 왜 이 땅을 사서 왜 시행을 하고 이런 부산에 대한 그런 개발 호재라든지 지식산업센터가 어떤 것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안내해 드리는데, 어, 반응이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는 분양 영업사원분들도 필요한 게요, 이 지식산업센터의 어떤 히스토리와 왜 지식산업센터가 산단 지역에 필요한지, 그리고 어떠한 그 지역에 그 시너지를 만드는지, 그리고 어떻게 분양을 받는지, 대출은 어떻게 나오는지, 어, 투자는 어떻게 되는 건지, 시세 차익은 어떻게 만드는 건지, 그리고 이런 입지와 이 지산이 어떠한 관계가 있는 건지, 그리고 개발 호재들이 계속 생기면서 가치가 어떻게 올라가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잘 알고 부산에 있는 분들한테 잘 설명을 하면 그 가치를 알 수 있는데요. 아, 그런 부분들은 저는 이제 지인들을 소개를 받고 아니면 많은 분들이 연결해 주는 분들을 만나면서 부산에서 그렇게 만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더욱 자신감을 얻고, 어, 이거 괜찮네, 부산에는 없던 상품이네, 새로운 상품이네, 이렇게 해서 좀 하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필드에서 만나고 부산에서 이게 많은, 많은 정보들을 있는 그대로 부산에 시행을 준비하시는 그런 분양 대행사나 금융사나 피에프를 준비하는 시공사분들한테 이거를 날 것 그대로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예, 부산에서의 반응은 좋다, 몰라서 그렇다 라는 부분들이 좀 중요한 것 같고요. 부산에서 보면 뭐 다 어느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없지만 실제로 실사용으로 입주 의향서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그게 그 기업들이 제조 공장을 하다가 확장을 하거나 아니면 부산에는 지금 많은 개발이 되고 있기 때문에 땅이 명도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제조 공장이 없어져요. 내 사업장이 없어진단 말이에요. 자꾸 정부에서 이제 어떤 뭐 부산시청을 짓는다든지 상상허브를 짓는다든지 뭐 이런 길을 낸다든지 이런 도로를 낸다든지 이렇기 때문에 없어지면 어디론가 이전을 해야 되거든요. 북항 재개발도 마찬가지로. 그러다 보면 땅을 사서 지으려면요, 진짜 몇십억이 들어가요. 그리고 땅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신규 지산이 생기면 거기에 드라이브인이든 섹션이든 이런 것들을 이제 사옥 마련으로 가는데, 이 과정에서의 매칭이 지금 어려운 거예요. 지식산업센터는 어디 어디 예정이 될 거고 어떤 스펙으로 지어질 거라는 이런 정보가 홍보가 돼서 그 기업체 수한테 가서 이게 가야 되는데, 이런 부분이 또 지금 부산에서는 많이 홍보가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이제 부산 현지에 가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이렇게 홍보하고 다닙니다. 홍보대사죠. 부산 지식산업센터 홍보대사. <laughs> 네. 네, 그래서 많이 만나고 있고요. 그 부산 출장 가면 반응이 좋고 실제로 이전하는 기업체들도 만나고 있고, 그렇게 해서 의향도 받고 있고, 뭐 이런 것들을 지금 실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하구에 있는 점프타워, 그 다음에 사상구에 있는 점프타워 다 실제로 의향을 받고 있고요. 어, 그렇게 재미나게 부산 출장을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우연인지 모르겠지만 뭐 개인적인 일이지만 인하대학교, 제가 거기 컴퓨터공학과를 나왔는데 거기서 이제 벤처 기업을 학교 때 한다고 한 이 년 동안 그 학교에서 사무실을 내줘가지고 거기서 이제 먹고 자고 하면서 한 적이 있는데요. 그때 같이 그 술 먹고 밥 먹고 같이 일했던 그 형이 있어요. 형님이 있는데 부산 지역에서 이제 제조업을 하고 있는 형님입니다. 졸업하고는 이제 서로의, 저는 LG전자 입사하고 그 형님은 이제 부산에 내려가셔서 일을 하셨는데 어, 우연치 않게 이제 이렇게 만나게 된 거예요. 부산에 가서. 예, 그 형님은 이제 한 십팔 년 동안 제조업을 하셨습니다. 지금도 하고 계시는 대표이시고요. 그래서 그 형님을 만나면서 또 부산에 제가 모르는 부산 이야기도 많이 듣고, 부산에 계시는 또 다른 대표님도 소개도 받고 하면서 제가 하는 이 시행사업과 시너지도 만들 수 있고요. 그래서 뭐 그렇게 인맥을 쌓아가면서 재미나게 또 그냥 오로지 시행사업, 뭐 분양 이걸 떠나서 부산과 더 친해지고, 부산에서 제가 모르고 있는 것들을 더 만나고, 그리고 왜 이 지산이 왜 필요한지 이런 것도 좀 어필하면서 그렇게 좀 재미난 출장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부산에 가서는 이 지산업센터를 좀 많이 홍보하는 홍보대사 역할을 좀 많이 하려고 해요. 예, 단순히 뭐 저희 점프타워만을 홍보하고 뭐 이거를 사세요, 뭐 분양 받으세요 이런 역할보다는 부산에 계시는 영업사원들 분들한테도 더 많이 지식산업센터를 어떻게 영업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홍보를 해야 되는지, 어떤 장점이 있는지, 실입주 기업들한테 어떻게 다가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좀 더 많이 좀 세미나를 해드리고 싶고요. 점프타워 외에도 다른 현장들도 다 특색이 있고 그 지역마다도 그 지상태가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도 다 같이 좀 유튜브에 좀 올려드리고 싶고, 네, 이런 식으로 좀 부산에 출장을 가서 계속 많은 사람을 만나서 홍보도 하고 그 결과들을 이렇게 유튜브로 좀 많이 결과 보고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출장 가서요, 어, 지난주 갔었는데 많은 결과가 있었습니다. 좋은 결과가 있었고 많은 기업체 분들을 만났고 지식산업센터에 대해서 많은 좋은 그 호응을 해주셔가지고 저도 긍정적입니다. 아, 이런 것들을 시공사나 예, 금융사들, 그 다음에 우리 관심 있는 분들에게 계속 컨텐츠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